뜯지도 않는데 봐봐요. 간식. 간식 먹을까? 첵스 간식 먹을까? 추루? 간식 먹어? 간식? <laughs> 간식 먹어? 간식 먹을까? 간식 먹을까? 이 새끼 다 처먹고 또 니거 노린다. 빨리 먹어야 돼. 빨리 빨리 빨리.
슬슬 오즈 사춘기일 텐데 과연 장작깎기 2.0는 어떨지 매우 매우 기대되네요.
아유 잘 먹는다. 아유 이게 맛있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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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
벌써부터 싹수가 노란 것 같은데.
빨리 빨리 빨리. 어. 첵스 거야. 엄마 거. 어우! 놔, 놔, 놔. 아니, 야, 니 거 남았잖아. 아니, 니 거 남았잖아. 어? 니 거 남았잖아.
뭐, 족보 싶지, 야 불켜.
첵스야. 감기 걸렸냐, 너?
제발 피파 좀 하자. 날먹 좀 그만하고 제발 기다리다 목 빠지겠다.
아니, 첵스 기침해. 뭔 소리야? 감기 걸렸냐, 너?
숏버워치 할거면 트위치 렉걸리는 8에서 10시 시간에 하셈.
이상하다, 얘? 왜 이러냐? 첵스야. 감기 걸린 거야?
숏버워치가 그리 하고 싶으시면 익스텐션 키고 하세요.
아니면은 뭐 냄새 맡고 그러는 거야?
우리끼리 고추 그리면서 놀게.
우리끼리 좀 그딴 얘기 좀 하지 마세요.
족보 싶지 거르고 젠틀그라운드는 웃더굽니다.
한마디 해주십시오. 첵스 기침 왜 하신 겁니까?
얌얌님 첵스 앞니 좀 보여주세요.
한마디 해주십시오.
고양이 차밍 포인트입니다요.
한마디 해주십시오. 기침 왜 하신 겁니까? 아까 기침 왜 하신 겁니까? 한마디 해주십시오. 어디가 안 좋으신 겁니까? 한마디 해주십시오. 콧물은 왜 이렇게 흘리신 겁니까? 냄새 때문입니까? 감기 걸리셨습니까? 뭐라고 말 좀 해보십시오.
오즈 왔다. 오즈 또 왔다. 오즈 또 왔다. 오즈 또 왔다. 오즈야, 이리 와. 왜 외면해? 좀 놀아줘라. 어? 아, 좀 놀아줘. 니 어렸을 때 딱 저랬어. 아니, 니 옛날 생각 못하고. <laughs> 아니, 좀 뭐야, 왜 놀아. 아니, 좀 놀아줘. <laughs> 아, 진짜.
야, 네가 예전에 딱 이랬어. <laughs> 네가 나한테 맨날 이랬어, 예전에. 당하니까 어쩌냐? 이제 내 심정 이해됩니까? 어? 네가 딱 이랬어요, 저한테. 맨날 그냥 허겁 나와가지고. 네가 맨날 이랬어, 나한테. 돌려받는 거야, 똑같이. 귀찮지? <laughs> 기다리래, 아니야. 기다려라, 그래. 근데 오면서 날씨가 춥다 보니까 좀 식어가지고 저 요즘 하루에 한 끼 먹어요. 두 끼도 먹고. 아, 수달님 5개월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얍찜하면서 구독도. 오즈 밥 먹을 땐 르건즈 같은데 지보다 형인 첵스 갈구는 거 보면 조광현이 따로 없네. 저건 무슨 혼종이냐.
김성태와 함께 출발 출발 출발. 김성태와 함께 으라차차차차차차차. 김성태.